삼성전자는 지금까지 갤럭시 Z 플립과 갤럭시 Z 폴드 등의 폴더블 폰을 출시했습니다. 현재 출시된 폴더블 폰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. 바로 한 번 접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삼성전자에서는 한 번 더 접을 수 있는 dual foldable 스마트폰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최근 렛츠고 디지털에서 보도한 내용에서는 디스플레이 하단 부분을 가상 키보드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전혀 새로운 형태의 dual folding 스마트폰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중반에 특허청의 디자인 특허를 출원한 이 문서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칠일까지 기밀로 유지되고 있었고 간략한 설명과 몇 가지의 스케치가 포함되어 있었는데요. 이 스케치를 토대로 쓰리디 렌더링한 모습에는 최신 폴더블 폰 모델인 갤럭시 Z 폴드 투의 모습이 일부 들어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디테일한 부분들은 컨셉 디자인에 없기 때문에 최신작을 토대로 렌더링한 것 같네요. 렌더링된 이미지를 살펴보면 이중 힌지를 사용해서 화면을 두 번 접을 수 있습니다. 말 그대로 Z 형태의 모양으로 접히는 건데요. 접으면 골드바 형태의 다소 무거운 스마트폰이 되고 펼쳤을 때는 대형 디스플레이를 가진 태블릿이 됩니다. 사용자 경험과 가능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하우징 밖으로 꺼낼 수 있는 슬라이딩 키보드가 포함되었는데 이런 대형 키보드를 폴더블 폰에 통합하면 기존 가상 키보드보다 생산성이 증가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스마트폰, 태블릿, 노트북의 포지션을 대체할 수 있는 다목적 디바이스로 탈바꿈하는 것이죠. 카메라에 대한 정보는 특허 문서에는 별도로 기재되지 않았지만 갤럭시 Z 폴드 투와 비등하거나 다소 상향된 성능일 것으로 여겨지고요. 광각, 초광각 및 망원 렌즈를 갖춘 천만 화소 이상의 카메라들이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디자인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대화면을 위한 dual folding 방식이기 때문에 접었을 때 두께가 갤럭시폴드 시리즈에 비해서도 일 점 오 배는 더 두꺼울 것이라는 점입니다. 특허 내용대로 새로운 폴더블 폰이 출시될 것인지 내부적으로 취소된 프로젝트인지는 확인할 수 없지만 영상의 내용은 삼성전자의 특허를 기반으로 한 것일 뿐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너무 두꺼울 것 같아서 별로네요.
The bass and the tweeters make the speakers go to war. Ah, the mighty trumpet brings the freaks out to the floor.